서서 다리 뒤로 올리기. 탁자에 팔꿈치를 대고 몸을 앞으로 숙여 섭니다. 꼬리뼈를 위로 향하게 한다는 생각으로 허리에 약간의 커브를 만듭니다. 건강한 다리로 서서 중심을 잡아주고 수술한 다리를 천천히 뒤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거나 엉덩이가 지나치게 빠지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10초 유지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함께 해볼까요? 10회 반복합니다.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